안녕하세요. 연서 다육맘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화분이 왔는데요. 이 화분은 제가 다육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처음에는 그냥 다육아가들만 보이잖아요. 화분이 별로 보이지도 않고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이제 화분도 눈에 들어오고 그러는데, 저는 화분 구경을 하다 보면은 참 이 화분이 예쁘다 하는 그런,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초보 다육맘들에게는 참 이런 꽃들이, 이런 수제 화분들이 너무 예쁘잖아요. 어쩜 화분이 저렇게 예쁠까? 저는 그랬습니다. 그랬던 생각이 나는 그 화분이 이렇게 오늘 도착했는데요. 화분 사이즈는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런데 화분이 너무 귀엽습니다. 너무 이쁘고 하나하나가 그냥 작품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화분인데요. 요 앞에서부터 소개를 해 드릴게요. 제가 요 아이는, 요 앞에 있는 요 구종은요, 모나주얼리라는 아이입니다. 모나주얼리 구종인데요. 요 매화꽃이 이렇게 다 커사지로 붙어 있는데 모나주얼리 구종을 제가 먼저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아이 보시면은, 요 아이는 보시면은 요 아이를 보고 있으면은 힐 생각이 저는 나는데요. 요 뒤에는 높고 앞에는 조금 낮습니다. 요렇게 요런 형태로 요렇게 만들어졌는데 딱 힐 모양으로 그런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앞에는 좁고 뒤에는 넓으면서 또 높고 그렇게 해서 옆에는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신발이, 신발 같습니다. 구두, 그런 구두가 생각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 밑에는 여기 다리 세 개로 있는데 뒤에는 높고 앞에는 조금 낮습니다. 여기 물구멍은 이렇게 시원하게 뚫려 있네요. 요 매화꽃 액자 같은 그런 틀에다가 매화꽃을 양쪽에 이렇게 붙여놨는데 안에는 파란 하늘색에다가 땡땡이 무늬로 이렇게 액자 안에를 질감과 이렇게 장식을 했고요. 그리고 안에는 이제 기계로 찍어내는 형태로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부득이하게 이렇게 홀이, 요 발 있는데 홀이 이렇게 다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배수층을 조금 높게 깔아야지, 아니면은 여기 물이 고임 현상이 있거든요. 네, 그런 점을 강조해 드리면서, 야, 색깔이 너무 예쁘죠. 요 청록색인데 완전 청록이 아니라 요 또 검은색하고 요렇게 요 고리 파인 데는 검은색으로 돼가 있고, 그리고 요 나온 데는 청록색으로 도들도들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우, 어쩌면 세상에 화분이 하나하나가 작품입니다. 그리고 요 사이즈를 보시면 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요 구가 나오고요. 그리고 내경은 요 칠이 나오네요. 그리고 요 넓은 쪽을 보시면은 육이 나옵니다. 좁은 쪽은 좀 좁겠죠. 좁은 쪽은 오가 나오고, 요런 구두가 생각나게 하는 그런 화분이 하나 되어 들어가 있고요. 아유, 매화꽃이 너무 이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무슨 문화재에서나 볼, 볼 듯한 그런 화분인데요. 문양도 참 알 수 없는 그런 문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뺑 둘러서 보시면은, 근데 자세히 보면은 여기 아마 커피잔인 것 같은데요. 커피잔을 표현을 한 것 같은데 요거는 잔 받침대고요. 열었습니다. 뒤에 문양이 여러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골뱅이 문양, 뭐 삼각 문양, 잘 알아볼 수 없는 요거는 무슨 태양 <laughs> 하여간 그런 문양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액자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매화꽃이 두 송이가 있고요. 그리고 잔 여기에 드는 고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손잡이가 이렇게 있고, 요 아이도 보면은 평평한 게 아니고 약간 앞에는 낮고 뒤에는 높고 그런 형태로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요 뒤에 보시면 요렇습니다. 요 받침대가 요렇게 있고, 좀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자유스럽게 자유롭게 이렇게 만드는 받침대에다가 자연스럽게, 그리고 커피잔이, 사각 커피잔이 이렇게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요 커피잔 옆에는 액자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이쁘고. 와, 한 개 한 개가 작품입니다. 요거는 가로가 육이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은 요 바닥까지 해서 요 오가 나옵니다. 요 아이는 요 사이즈가 작습니다. 요거는 이제 종자포트 그런 게 하나 들어갈 그런 사이즈인데요. 요 아이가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커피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종이컵이 이렇게 들락날락하는 요런 사이즈고요. 이렇게 구두 모양으로 생긴 거. 그리고 요런 아이가 또 있습니다. 와, 요 아이는 발이 참 독특합니다. 이렇게 늘 진짜 너무 안정감이 있는 그런 발이고요. 발 굽다리도 좀 높게 이렇게 뺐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는 요래 매화꽃 두 송이에다가 요 나무가 요렇게 매화꽃 나무가 있네요. 뒤에를 보시면은 아주 거칠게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오렌지 색깔인데요, 이 아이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굽다리 모양의 홀이 있다는 거 강조해 드리면서 화분 사이즈에 비해서 물구멍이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요 뒤에 문양은 우리 화토에 보면 흑살이 있죠. <laughs> 흑살이 문양같이 이렇게 문양이 있습니다. 아유, 화분이 예뻐요, 예뻐. 이 아이는 이렇게 팔이 나옵니다. 그리고 내경은 칠 점 오가 나오고요. 굽다리 포함해서 팔이 나옵니다. 이런 높이고요. 그리고 제와, 제가 좋아하는 요 노란색이 또 하나 들어있는데요. 요 앞에 보시면은 요 다 아홉 종이 구 종이 다 사이즈 그리고 디자인이 다 틀립니다. 하나하나가. 그리고 요 아이도 굽다리가 보시면은 이렇게 높게 나와 있죠. 산발로 돼가 있고 요 작은 데 비해서 물구멍이 이렇게 시원하게 뚫렸습니다. 요 아이도 역시 여기 액자 모양으로 해서 안에는 이제 하늘색에다가 점을 이렇게 넣어서 안에 바탕색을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금 어두운 골드색인데 골드 카키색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색으로 이렇게 액자 모양을 색깔을 나타냈고요. 그리고 매화꽃 두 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트임같이 트임분처럼 이렇게 질감을 표현을 했고요. 굉장히 좀 거칠거칠하게 그런 질감이, 질감입니다. 안에는 요렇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내경을 재볼까요? 내경. 내경은 육, 육 점, 육 점 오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팔 점 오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이 하나 또 이렇게 양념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화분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진짜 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요런 화분, 이렇게 앙증맞은 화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화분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 화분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요 아이는 이제 A, A자 모양이죠. A자 모양으로 이렇게 발이 네 개가 있고 밑에가 조금 넓고 위에가 조금 좁아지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요거는 이제 빨간색인데 진한 빨간색이 아니고 연한 빨간색이라 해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즈는 팔이 나오고요. 음, 발 굽다리까지 해서 칠 점 오가 나오네요. 이 아이는. 그렇게 해서 요 A자 모양으로 된 화분이 이렇게 또 하나가 있고, 그리고 요 아이, 와, 이 아이는 화분 두 개를 붙여 놓은 것 같이 그렇게 만들었는데요. 참 공법이 하나하나가 디자인이 다 지금 틀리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참 수공이 많이 들어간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화분 사이즈는 작지만은. 그래서 여기는 조금 꽃이 떨어졌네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맨 액자 모양으로 해서 또 안에는 노란색에다가 또 이렇게 하얀 땡땡이로 해서 이렇게 칠해졌고요. 액자 털은 조금 어두운 색에다가 이렇게 표현이 됐네요. 요 밑에는 청록색이고 여기는 이제 오렌지색에다가 이렇게 고랑을 내서 빗살무늬처럼 이렇게 내서 위에 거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참 하나 진짜 공정이 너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폭이 칠이 나오고요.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은 높이는 십, 십 점 오가 나옵니다. 십 점 오. 그래서 이런 농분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이건 농분이죠. 색깔이 여러 가지 노란색, 오렌지색, 청록색, 빨간색 여러 가지 색깔이 다 들어 있습니다. 초코색, 초콜릿색이네요. 요 아이는 요게는 요 띠는 초콜릿색으로 이렇게 색감을 또 칠해놨습니다. 요 액자는 조금 어두운 색깔이고요. 이렇게 독특한 디자인이 또 된 아이가 하나가 또 있습니다. 발은 이렇게 생겼고요. 사이즈 알려드렸죠? 그리고 요거는 사각, 타원, 사, 약간 타원이면서 사각인데요. 사각형이죠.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꽃이 세 개가 달려 있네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깊이가 조금 있습니다. 요 아이는 깊이감이. 요 물구멍도 보면은 요 밖으로 이렇게 돌출돼서 요 밑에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요 발하고 일체형으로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기계로 찍어내다 보니까 요 발까지 다 통째로 찍어냈잖아요. 그런데다가 요 밑에는 또 아래로 또 더 눌러서 거했기 때문에 깊이감이 이렇게 있습니다.
굽다리 모양, 굽다리, 굽다리에는 또 이런 물거미 현상이 있다는 걸 꼭 강조해 드리면서 이렇게 투톤으로, 요거는 아마 매화꽃 고목나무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 색상으로 이렇게 테두리까지 입구까지 그렇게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런 청색으로 연한 색과 진한 색을 이래 엇갈려 가면서 이렇게 거품 모양으로 이렇게 칠해졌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구 점 오가 나오네요. 그리고 폭이 칠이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칠 점 팔은 조금 못 되고요. 어, 팔이 조금 못 되고 칠 점 오는 더 되고 그런 사이즈입니다. 예쁘지요? 이 아이도 예쁩니다. 이렇게. 어, 이런 아이도 제가 <laughs> 옆에 놔두고 자꾸 잊어버리네요. 이렇게 종이컵, 종이 빨간 포트 한 두 개는 뭐 이렇게 합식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이 앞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할랑하게 다 들어가는 사이즈고, 이렇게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런 사각이 하나 있고요. 그런, 그리고 또 이 아이가 또 이런 사각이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는 빨간색인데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가 있고, 요, 요 아이도 이제 액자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 아이는 잎도 있네요. 이파리도 이렇게 표현을 해놨고요. 굽다리는 이렇게 네 개로 돼가 있습니다. 가로가 팔이 나오고요. 좁은 쪽은, 좁은 쪽도 팔, 아, 구가 나오네요. 어, 넓은 쪽은 구가 나오고 좁은 쪽은 팔이 나오고요. 그리고 높은 쪽은, 높이는 칠 점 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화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화분이 거칠거칠하고 물마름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물구멍도 이렇게 커서 좀 작은 아이들 여기다 이렇게 심어주면 너무 진짜 잘 자랄 것 같은 그런 화분이네요. 화분이 너무 예뻐요. 실질적으로 받아보면 너무 예쁜데, 그리고 여 있는 구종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큰 사이즈가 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높이감은 낮, 낮은데요. 사이즈가 크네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액자 모양으로 이렇게 돼가 있고, 이렇게 꽃이 세 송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이 조금 자유분방하게 딱 지, 테두리도 보시면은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 조금 자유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요 옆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파인 것처럼 이렇게 질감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파, 예, 파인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쭈구리떨이 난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보면 널찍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발이 네 개가 있고 널찍하죠. 화분이. 화분이 앞에가 조금 좁고 이쪽이 조금 넓고 그러거든요. 이쪽에는 십오가 나오고요. 요 좁은 쪽은, 어, 좁은 쪽도 십오가 나오고 <laughs> 이쪽도 십오가 나오긴 하네요. 약간 삐뚤어진다. 예, 십오, 십오 똑같습니다. 여긴 더 좁아 보이는데 어떻게 십오가 나오네요. 여기 살짝 약간 이쪽으로 삐뚤어진단가? 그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넓이는 이쪽 좁은 쪽은 십이가 나옵니다. 큰 화분이네요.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요런 데다가 이제 합식을 하면 진짜 너무 좋은데, 그 라디칸스 같은 거 요런 데 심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물론 뭐 리톱스 같은 것도 예쁘지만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밑으로 늘어뜨리는 화분도 그 뭐죠? 라디칸스 말고 또 뭐가 있죠? 그 황금 세듬 그런 아이들 심어놔도 너무 좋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사각이 하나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구종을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모나 주얼리인데요. 구종, 구종에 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사만 사천구백 원. 개당으로 치면 한 사천구백 원꼴이 치이는데, 조금 화분이, 이 화분은 보시면은 진짜 수제, 말 그대로 수제 화분입니다. 하나하나 너무 공이 많이 들어간 화분이고요. 디자인도 같은 디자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독특한, 독특하고 예쁜 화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렇게 왔는데요. 위에 보시면은 전번에 제가 보솜 화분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아이도 이제 보솜입니다. 보솜 칠 번인데요. 삼 종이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는 똑같은 사이즈의 요 색상만 이렇게 틀리게 왔는데요. 이 아이를 보시면은 요건 아마 체리인가 봐요. 전번에도 이런 꽃이 있었거든요. 이게 아마 체리 꽃인가 보네요. 요 체리가 두 송이 두 개씩 이렇게 다 달렸는데 아주 입체적으로 체리를 잘 표현을 했습니다. 따먹고 싶을 만큼, <laughs> 따먹고 싶을 만큼 이렇게 체리가 입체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반딱반딱한 느낌까지 참 잘 표현을 했네요. 요 위에서부터 늘어뜨리는, 밑으로 늘어뜨리는 그런 체리로 해가 꽃도 있고 요 잎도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 그렇습니다. 요 꽃이 참 실감이 나게 이렇게 해놨네요. 그리고 뒤에는 요 화분도 보시면 굉장히 가벼워요. 좀 조금 묵직하게 생겼는데 생기기는 색상도 그렇고 그죠? 근데 막상 들어보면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앞면이고 뒤에는 보면은 이런 색으로 요 색상이 일정하지가 않고 이렇게 조금 요거는 뭐 회색이라고 그럴까요? 회색, 회색에다가 카키색하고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조금 진하고 연하고 그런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발, 발은 일체형으로 이렇게 돼가 있고요. 요 정도 높이입니다. 물구멍도 시원하게 뚫렸지요. 그리고 이 아이는 밑에는 조금 좁고 위에는 약간 넓은데 요 입구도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요 전주는 살짝 안으로 말아 들어갔고요. 요 아이도 사이즈가 좋네요. 사이즈가 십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동일하게 정사, 정사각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높이는 팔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솜 칠 번인데요. 보솜 칠 번. 요 아이는 체리 분홍꽃이고요. 요 아이는 체리 분홍 체리에다가 분홍 노란 꽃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음, 화분이 진짜 이런 아이들은 참 쓸모가 많지요. 쓰다 쓰시다 보면은 이런 아이들은 참 뭐를 심어도 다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조금 납작하긴 한데 높이가 그래도 외도 심어도 좋고 합식에도 좋고 이런 아이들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보라색 꽃이 있는 빨간색 체리에다가 보라색 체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 색깔은 이렇게 어두운 카키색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이제 보솜 삼 종인데 칠 번인데요. 칠 번 삼 종인데 만 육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개당으로 치면 오천삼백 원 꼴인데요. 요 전번날에 제가 소개할 때도 너무 요 꽃이 예쁘다고 제가 말씀을 강조를 <laughs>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받아보면은 화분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 특히 요 아이들이 참 저는 요 작아도 너무 예쁜데 하나하나가 그냥 쓰기 아까울 만큼 작품같이 그렇게 여겨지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나주, 모나 주얼리하고 보솜 삼 종하고 이렇게 오늘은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예쁘게 보셨다면은 마음에 드신다면은 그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는 그 댓글란에다가 댓글 고정, 고정란에다가 네이버 스토, 스토리를 올려놓는데 그거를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은 또 행복한 꽃그릇 화분들과 또 여러 가지 다 나와 있으니까요. 그거를 한번 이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화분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